먼저 C부터 D까지 연결을 해줄게요. 음. 그러고 나서 여기가 직각이면 여기도 직각이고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으니까 얘가 외심 역할을 해서 이 길이도 오가 되고 이 길이도 오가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하나 더. 얘가 원주각이니까 요각의 크기가 같아서 머리 엉덩이의 크기가 같으므로 여기에 원이 이렇게 하나가 생겨야겠죠? 됐어? 그러면 씨디의 제곱은 이거, 이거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보자. 씨디의 제곱은 씨이 곱하기 씨에이가 될 건데 씨디의 제곱은 여기가 또 직각이니까 백의 제곱 빼기 삼십육 이렇게 되는, 아, 백의 제곱이란다. 십의 제곱이니까 백 빼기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 누가 되는 거야? 육십사. 근데 문제에서 이 값이 그대로가 궁금하니까 육십사.